단돈 100원에 해당 제품을 드리는 100원딜 라이브를 시작하려고 하니까 말이죠. 안녕하세요. 세상 신기한 특효 이야기 상생을 위한 라이브 100원딜 2회차 방송이 드디어 준비됐습니다. 다양한 제품을 라이브로 소개하고 구독자에게 100원에 구매할 기회를 제공하는 말방구 100원딜 라이브 2회차 방송은 3월 25일 토요일 저녁 8시에 방송됩니다. 정말 2회차가 마지막 방송이 아니냐고 할 정도로 협업을 통해 준비한 이번 방송, 과연 어떤 제품을 100원에 득템할 수 있을까요? 궁금하시죠? 그럼 지금부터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첫 번째는 생활가전입니다. 아이뮤즈에서 출시한 창문 로봇 청소기 클린봇 2세대와 클링봇W 무선 제품까지 총 2대를 준비했습니다. 창문을 청소하려면 손이 닿지 않아 청소가 어렵거나 높은 건물의 외벽 창문을 청소한다면 위험으로 인해 엄두가 나지 않겠죠. 하지만 클링봇 로봇 청소기만 있다면 이제 창문 청소는 일도 아닙니다. 유선으로 사용되는 클린봇 2세대는 한층 더 얇아진 덕분에 난간 사이까지 수월하게 닦을 수 있습니다. 그냥 붙이고 버튼만 눌러주면 청소를 알아서 합니다. 360도 극세사 패드로 뛰어난 청소 능력을 보여주는데요. 유선이 싫다면 클링봇 더블 모델도 있습니다. 원형이 아닌 정사각형 디자인으로 콘센트가 없는 장소에서도 손쉽게 창문 청소를 할 수 있겠죠. 인공지능 센서를 통해 알아서 더러운 곳을 청소해주기 때문에 편하게 우리 집 창문 혹은 오프라인 매장의 창문을 청소할 수 있습니다. 물론 두 제품 모두 안전 로프를 지원하는 만큼 안전사고를 사전에 방지할 수 있습니다. 판매 가격은 클링봇 2세대는 19만원, 클링봇 W는 23만원대, 하지만 100원딜 라이브에서는 100원에 득템할 기회를 드립니다. 두 번째 제품은 주연테크의 게이밍 모니터 X25F 모델을 준비했습니다. FHD 해상도 240Hz의 고주사율 0.5ms의 빠른 응답 속도와 엔비디아 G싱크 호환 및 AMD FreeSync를 지원해 게이밍 모니터로 손색이 없는 스펙을 자랑합니다. 디자인 역시 게이밍 모니터다운 포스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후면부 LED바를 통해 화려함까지 챙겼습니다. sRGB 99% 색재현율과 400니트의 밝기와 함께 pivot, tilt, swivel까지 지원해 메인은 물론 세컨 디스플레이로 활용하기에도 손색이 없어 보였습니다. 피벗을 통해 세로 모드로 영상을 시청할 수 있었는데요. 판매 가격은 25만 9천원, 하지만 100원 딜을 통해 100원에 득템해 가세요. 세 번째 제품은 제가 전에 리뷰했던 제품이죠. 남자라면 누구나 관심을 가질 법한 프리미엄 면도기 필립스 스킨아이큐 9000입니다. 특히 풀 패키지 구성으로 준비한 덕분에 무선 클렌징 포드과 함께 카트리지 4개, 그리고 충전 스탠드와 여행용 파우치까지 함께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풀 체인지를 통해 아이언맨을 연상시키는 디자인과 72개 초근접 밀착 듀얼 정밀 스틸 블레이드, 분당 15만 커팅수, 360도 flex head를 통해 굴곡진 얼굴을 선을 따라 깔끔하게 면도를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당연히 파워 컨트롤 센서, 모션 컨트롤 센서, 압력 컨트롤 센서 역시 지원하지만 개인적으로 OLED 디스플레이 탑재한 점이 마음에 들었는데요. 판매 가격은 40만원대 초반, 하지만 100원딜 라이브 방송 중 100원에 득템해 가시는 건 어떨까요? 네 번째로 준비한 제품은 PC 조립을 희망하시는 분이라면 탐낼 만한 바로 그 제품, 다크플래시의 케이스와 쿨러가 그것입니다. 모던한 디자인의 케이스, 하지만 RGB의 화려함을 더하는 건 잊지 않았습니다. 전면 3개 RGB 팬과 후면 1개 RGB 팬을 통해 발열 관리 역시 우수할 뿐만 아니라 355mm의 그래픽카드를 탑재할 수 있는 만큼 나만의 gaming PC를 구성하기에 손색이 없는 케이스입니다. 또한 샵 다나와 협업을 통한 1회 무상 방문 출장 서비스를 통해 해당 케이스로 조립할 경우 제품에 상관없이 출장 AS를 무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정도면 완전 개꿀 아닌가요? 가격은 7만원대 초반, 하지만 라이브 방송 시청을 통해 100원에 득템해 가세요. 케이스가 있다면 쿨러도 있어야 하겠죠. 깔끔한 화이트 일체형 수냉 쿨러 DX240을 준비했습니다. 2열 구조로 제작돼 케이스 사이즈와 상관없이 설치가 가능할 뿐만 아니라 최신 메인보드 동기화 지원은 물론 몽환적으로 빠져드는 인피니티 미러 펌프 디자인을 적용, gaming PC를 조립하기에 디자인과 화려함 그리고 성능까지 모두 갖춘 제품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가격은 95,000원대. 화이트가 있다면 블랙도 준비해야 하겠죠. 다크플래쉬 아우라 DA240 RGB 블랙 모델을 준비했습니다. 이미 사용자들로부터 안정된 품질을 인정받은 이번 제품은 모던한 디자인에 고정 RGB를 탑재해 화려함까지 더했습니다. 인텔 및 AMD CPU 소켓을 지원하는 만큼 사용자의 PC 구성에 상관없이 설치해 발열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59,000원대. 수냉 쿨러가 있다면 공랭 쿨러도 준비해야 하겠죠. 그래서 준비한 이번 제품은 다크플래쉬 S21 ARGB 블랙 및 화이트까지 총 2대를 준비했습니다. 210W TDP를 지원하는 만큼 K사전 공랭 쿨러 테스트 결과를 보더라도 준수한 성능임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특히 이번 제품은 최신 메인보드와 RGB 동기화를 지원해 화려함을 더하는 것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보급형 gaming PC를 준비 중이라면 화려한 공랭 쿨러를 준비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가격은 3만원대 판매가 되고 있지만 해당 제품 모두 100원딜 라이브를 통해 100원에 득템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모든 쿨러는 만원대 판매가 되고 있는 DP7 써멀 그리스를 함께 제공해드릴 예정입니다. 특히나 이번 다크플래시에서는 마우스패드는 물론 그립톡까지 추가 사은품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케이스와 쿨러가 있다면 이제 메인보드를 준비해야 하겠죠. 그래서 기가바이트의 메인보드를 준비해봤습니다. B460M 어로스 프로 모델과 B560M 어로스 프로 모델이 그것입니다. 다만 해당 제품은 미사용 제품이지만 제품을 받게 되면 사용 전 바이오스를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하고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B460M 메인보드의 경우 10세대 인텔 프로세서를 사용할 수 있는 만큼 최신 제품이 아니라 가성비 모델로 PC를 조립하고자 하시는 분들에게 적당한 제품입니다.
4 플러스 2 phase 전원부 탑재와 PCI Gen3 슬롯을 지원하는 모델입니다. B560M 메인보드는 11세대 인텔 프로세서를 사용할 수 있는데요. 12 플러스 1 phase 전원부를 지원할 뿐만 아니라 기가바이트의 방열 솔루션이 탑재됐습니다. PCI Gen4 M.2를 지원해 빠른 속도의 데이터 전송이 가능할 뿐만 아니라 2.5G 빠른 속도를 자랑하는 랜을 기본 제공합니다. 메인보드가 있다면 램과 저장 장치도 있어야겠죠. 그래서 준비한 이번 제품은 6000MHz의 clock을 지원하는 ADATA의 XPG DDR5 RGB 화이트 패키지를 준비했습니다. 16GB 램 2개로 32GB의 용량의 메모리를 사용할 수 있어 gaming PC 구성을 희망하시는 분에게 부족함 없는 제품이라 할 수가 있는데요. 설정 가능한 RGB는 물론 overclocking이 용이한 인텔 XMP 3.0, 거기에 AMD X4 역시 지원합니다. 고급 소재를 사용, 성능과 디자인 모두 잡은 이번 제품 판매가는 19만원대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램만 있다면 PC가 완성되지 않겠죠. 그래서 준비한 PCI Gen3 기반의 M.2 SSD ADATA의 리전드 700 모델이 그것입니다. 용량은 1TB로 넉넉한 만큼 gaming PC를 맞추거나 PC를 업그레이드하고 싶은 사용자라면 탐낼 만한 제품이겠죠. 읽기는 최대 2000MB/s, 쓰기는 1600MB/s를 지원해 준수한 속도를 자랑합니다. 물론 Gen4 기반이라면 더 좋겠지만 가성비 모델을 맞추길 희망하신다면 가격과 성능까지 적절히 타협점이 되는 모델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번엔 외장하드를 준비했습니다. 노트북을 사용한다면 넉넉한 용량의 외장하드는 필수 아이템이겠죠. 2TB의 대용량 외장하드 ADATA HV320 모델을 준비했습니다. USB 3.2 Gen1을 지원하는 이번 제품은 5,000원만 추가하면 복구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2년에 1회 물리적 손상이나 논리적 손상에 대해서도 데이터 복구를 받을 수 있는 것은 물론 데이터 용량에 상관없이 추가 요금을 지불할 필요도 없습니다. 특히 복구 후 동일한 제품으로 받을 수 있는 만큼 차별화된 복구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는 모델인데요. 디자인은 깔끔하고 모던해 업무 및 학업을 위한 데이터 보관 용도로 사용하기에도 무난합니다. 가격은 87,000원대로 합리적이지만 복구 서비스까지 고려한다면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 아닌가 합니다. 마지막으로 준비한 제품은 바로 최근에 제가 리뷰한 공기질 측정기 아리메어 RA300 모델이 그것입니다. 컴팩트한 사이즈와 세련된 디자인으로 마치 탁상용 시계처럼 보이지만 라돈 수치는 물론 미세먼지, VOC, CO2와 함께 온도와 습도까지 총 6가지 공기질 데이터를 실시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스마트폰으로 외부에서도 가정 내 공기질을 확인할 수 있는 만큼 일반 가정은 물론 어린이집, 요양원과 같은 장소라면 필수 아이템이 될 수가 있겠죠. 이렇게 컴팩트한 디자인의 공기중 유해물질 4가지와 온도, 습도까지 동시에 실시간 확인할 수 있는 제품은 거의 이번 제품이 유일하다 할 수 있습니다. 판매 가격은 펀딩 가격 기준 41만 9천원, 하지만 100원 딜을 통해 100원에 득템해 가세요.
이번 100원딜 라이브 방송에는 총 7개 업체가 함께해 주셨습니다. 100원딜 라이브는 실제 100원을 받는 방식이 아닌 당첨되신 분이 100원을 기부하는 방식으로 최종 구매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1회 때 방송에서 100원딜에 당첨되신 분들 중 1만원 이상 기부를 해주신 분들이 많았는데요. 작지만 함께 나눌 수 있어 행복하고 따뜻한 라이브. 힘들지만 100원딜 라이브로 나눔을 할 수 있다면 앞으로도 저는 계속 달리겠습니다. 이번 2회 100원딜 라이브는 3월 25일 토요일 저녁 8시에 방송됩니다. 혹시 방송을 놓칠지 모르니 라이브 방송을 예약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윈도우 표류 일주일째. 네, 제발 좀 잡혀라. 형아, 아직도 신호가 안 잡혀. 아니, 배터리도 이제 얼마 없잖아. 잡혔다. 어서 빨리 구조 요청을 해, 형. 아니, 잠깐만. 오늘은
평일에도
야, 이 미친.